네, 지금 경주 스튜디오에서 진행된 대담을 들으셨는데 저희하고 같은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한미 정상회담 4시 6분에 끝났는데 왜 아직까지 정부에서는 발표를 안 할까? 내용은 뭘까? 이렇게 궁금해하는 내용입니다. 홍신영 기자, 뭐 언제 발표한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게 있습니까, 지금?
네, 지금 협상이 끝난 지 2시간이 좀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지금 내용들과 문구를 정리하고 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민감한 현안들에 대한 이제 결과가 담길 거니까 생각보다 여기서 좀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 걸로 좀 파악이 됩니다. 아무래도 6시는 좀 넘길 것 같고요. 또 앞서 대통령실에서는 생각보다 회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다고 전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굉장히 호의적인 태도로 협상에 회담에 임하고 있다는 분위기를 알려왔었는데요. 곧 발표될 협상 결과를 봐야지 이런 분위기가 실제 협상 결과로까지 이어졌는지 저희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부에서는 회담 분위기는 좋았다라고 전했는데 지금 정부 브리핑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의원님 보시기에는 뭐 추측입니다.
네.
좋은 시그널입니까? 나쁜 시그널입니까?
아니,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하고 있는지 저것도 문구 조정을 같이 하고 있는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네, 예. 아, 이 문구 조정을, 예.
그거 지금 나온 거 없죠. 그 설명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또 해석 전쟁이다 이거. 결국 해석 전쟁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닐까. 너무나 막 예를 들어서 지금 중국처럼 1년 유예하기로 했다면 이거 맞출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던진 약속에 대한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그걸 한미가 지금 같이 한다면 맞추는 거고, 아니면 이걸 국민들한테 지난번에 우리가 포장을 워낙 성공했다고 했다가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훨씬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어서 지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한 거 아닌가. 결국 해석 전쟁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게 좋은 신호일 수도 있고 나쁜 신호일 수도 있는데 정말 모르겠습니다.
아니, 근데 문구 조정을 하고 있다, 민감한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지난번하고 다른 어떤 제안이 나왔다라고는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게 <laughs> 트럼프가 던진 말, 트럼프 대통령이 던진 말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로 한다면 결국 마찬가지 문제겠죠.
그러니까 <laughs> 저희가 지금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다.
네.
그런데 브리핑을 하겠다는 분이 위성락 실장과 김용범 실장입니다. 어떻게 좀 볼 수 있을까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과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이번 어떤 한미 정상회담 협상을 좀 이끌어온 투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은 이제 안보 분야 협상을 좀 이끌어왔고요. 김용범 정책실장은 이제 통상과 관세 협상을 좀 이끌어왔습니다. 아무래도 두 사람이 우리 협상단을 대표해서 이제 회담 결과를 발표하는 만큼 안보와 통상 협상에 대한 내용들은 다 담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문구 조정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의원님도 좀 궁금하다고 하셨지만 우리 정부 사람들끼리 하고 있는 거냐 아니면은 미국 측도 같이 참여를 하고 있는 거냐 이제 궁금합니다. 그럼 공동 합의문이나 공동 선언문이 나올 가능성 뭐 이거에 대한 얘기는 있습니까 지금?
사실 지금까지도 공동선언문이나 공동합의문에 대한 이 공동이 들어가는 내용에 대한 발표나 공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발표는 지금 회담 결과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과 김영목 정책실장이 한다는 내용은 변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두 사람이 공동합의문을 발표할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오늘 회담 결과를 자세히 설명하는 브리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 공동합의문은 힘들어도 예를 들어 따로 발표해도 중요한 부분은 맞춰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하는지가 궁금하다는 얘기고요. 예.
그러면은 우리가 처음부터 얘기를 했지만 가장 이견이 많은 부분 관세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희정 기자가 지금 이렇게 취재를 종합해 봤을 때 어떤 부분에서 가장 의견을 못 좁혔다 이렇게 보고 있을까요?
네. 사실 근데 정확한 숫자가 나왔다면 해석할 시간이 필요 없겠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구체적인 숫자까지는 오늘 협의에서 합의가 어렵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예.
우리 정부가 관세를 25%에서 15%로 깎는 대신에 3,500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했잖아요. 결국 이 투자 금액 가운데 얼마를 언제 현금으로 투자할지 이걸 최종까지 조율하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관세 협상을 타결한 일본 정부를 보면요. 투자처도 미국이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계속해서 강조해온 게 바로 상업적 합리성입니다. 바로 미국에 투자하지만 결국에 우리 기업에도 도움이 되게 해야 한다. 이게 우리 정부 스탠스이기 때문에 이 투자처를 결정하는 권한을 누구에게 줄지도 조율해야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오 기자 얘기를 들어보니까 조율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한두 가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정상 간 회담에서 이런 후속 논의가 구체적으로 논의가 됐다. 이렇게 예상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확대 회의를 전부 하고 있는 데서 이 숫자 맞추 그 1시간 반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저는.
그러면 큰 틀의 방향 정도?
그렇죠.
그런 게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해석 전쟁이라고 얘기한 게 결국 트럼프가 좋은 분위기로 뭐 한국의 입장을 고려한다 뭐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해석해낼 것이냐 아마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보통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한 거잖아요. 국빈 방문을 하면 공동 기자회견을 하는 게 통상 관례인데 이번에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자체, 이 모양새, 이 플랫폼 자체가 저는 이례적이기 때문에 그 말씀드린 거는 국빈 방문 2박 3일, 3박 4일 동안 최상의 예우를 갖추고 한 다음에 충분한 협의를 한 다음에 나갈 수 있지만 오늘처럼 저렇게 단 한 번 <laughs> 회담에 그까지 가기는 거의 불가능해서 그 자체가 회담의 실패를 얘기하는 건 아니다.
예.
처음부터 지금 이례적인 플랫폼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다자 회의가 열린 와중에 국빈 초대를 했기 때문에 이 형식 자체가 좀 이례적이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국빈 방문 때처럼 공동 기자회견을 하거나 뭐 그런 형식으로는 가지 않을 거다.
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지금 이제 관세에 있어서는 이견이 크다. 그렇지만 원자력 협정이나 안보, 방위비 이 문제에 관해서는 어느 정도 의견이 좀 조율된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양쪽이 공동합의문 작성에까지 도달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은 이견이 많이 좁혀진 상황인데 사실 이 문제를 관세 협상과 다르게 패키지 딜을 하지 않고 별도 딜을 할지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따라서 이걸 같이 관세까지 해결한 뒤에 공동 발표할지 아니면 합의가 된 부분만 오늘 발표할지는 조금 이따 있을 기자회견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기자회견을 하겠다고 한 위성락 실장, 김용범 실장도 리더스 만찬 가는 거 아닙니까?
네, 리더스 만찬에는 두 분 다 참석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면은 뭐 이 브리핑을 하고 뭐 뒤늦게 참석을 한다든지 뭐 그런 일정으로 조율이 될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리더스 만찬은 이 대통령이 사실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서 7개국 정상을 초청하는 특별 만찬으로 진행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두 사람은 발표를 하고 좀 늦게라도 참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정상회담 관련된 정부 브리핑까지 전해드리고 싶었는데 <laughs> 아직까지 발표가 되지 않아서 그 얘기는 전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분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